안녕하세요. 운명의 나침반입니다. 오늘은 구월 원숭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크고 때로는 그 무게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어려움은 여러분이 스스로 주저앉지 않는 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도전일 뿐입니다. 만약 지금 이 순간에 포기해버린다면 상황이 더 악화되고 돌이킬 수 없는 재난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반대로 정신을 가다듬고 주변 상황을 재정비하여 다시 일어선다면 전망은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. 이달은 여러분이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시기입니다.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스스로의 능력과 의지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힘들 때일수록 자신의 내면을 강하게 다잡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세요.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려는 노력과 의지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. 특히 이번 구월에는 자신을 믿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주저앉아 버리면 여러분이 그토록 바랐던 미래가 멀어질 수 있지만 반대로 지금 이 순간을 잘 극복한다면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. 여러분의 능력은 이미 충분히 입증되었습니다. 이제는 그 능력을 발휘하여 현실의 도전을 이겨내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지금이야말로 자신을 믿고 힘을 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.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스스로의 능력과 의지를 믿고 끝까지 버텨보세요. 이 과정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번 구월은 원숭이띠 여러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어려움에 굴복하지 말고 끝까지 버티며 도전하세요. 여러분의 용기와 끈기가 밝은 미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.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운세 영상에서 또 만나요.